최고 심리 전문가의 마음 처방전, 마음 가면을 벗고 나답게 사는 법. 타인과 함께 있을 때는 가면을 쓰는 사람들이 늘어가고 있다. 바깥에서는 사교적이고 명랑하며 적극적이라는 인상을 주지만 돌아서 혼자가 되면 가면을 쓰느라 소진한 에너지 때문에 우울하고 외로워진다. 습관적으로 적극적인 모습을 가장하지만 정작 자신이 겪는 어려움에는 스스로 천천히 삭힐 뿐이다. 타인의 말 한마디에도 쉽게 상처를 받곤 하지만 누군가에게 그런 모습을 들킬까봐 애써 태연한 척 표정을 관리한다. 적극적인 척, 대범한 척, 상처를 받지 않은 척, 괜찮은 척, 좋은 척 가장하는 속마음에는 그 누구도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지쳐버린 내면의 아이가 숨어있다. 외향성 미소 우울증을 가진 사람들에게 건네는 양수위엔의 위로와 해결책. 관계 안에서 피로감을 느끼고 싶지 않다면 주변 사람들이 실망해도 괜찮다는 용기부터 내자. 가족의 속박에서 벗어나 정서적으로 독립할 때 진정한 자아를 찾을 수 있다. 공격자 동일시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경계의식을 구축하라. 제대로 싸우는 법을 알아야 좋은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할 수 있다. 고통스러운 문제 앞에서 과감하게 그만두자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베테랑 심리상담사가 알려주는 마음 가면을 벗고 나답게 사는 법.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있는 그대로 표현하라. 가면을 벗어야 행복하다. 명랑한 척하느라 힘겨운 내향성 인간을 위한 마음 처방. 미디어 숲에 당신은 어떤 가면을 쓰고 있나요? 였습니다.